이유식 필수 턱받이 추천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베이비뵨 이유식 턱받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베이비뵨 이유식 턱받이는 스웨덴에서 만들어진 제품이에요. 최소 4개월부터 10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고 안전한 BPA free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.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아 아이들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답니다. 음식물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넓고 깊은 받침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옷에 음식물이 묻는 것을 최소화하고 청소가 간편해요. 물로 간단히 세척할 수 있어서 바쁜 부모님들에게도 편리하죠. 가벼우면서도 컴팩트한 크기로 외출 시에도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요. 아이의 성장에 맞춰 목둘레를 조절할 수 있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편리하고 안전한 베이비뵨 이유식 턱받이, 아이의 이유식 시간을 더욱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줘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가짱 실리콘 턱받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안전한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요. 고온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방수 기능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흠집이 잘 발생하지 않아요. 또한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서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답니다. 이 제품은 4단계 단추 사이즈 조절 기능이 있어서 아이가 빨리 자라더라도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요. 부드럽고 깔끔한 마감 처리가 마음에 들고 여행 시에도 휴대하기 편리해요. 아이가 좋아할 다양한 디자인과 선명한 컬러로 제작되어 있어 아이들이 즐겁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유식 시기부터 유아 시기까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가짱 실리콘 턱받이 한번 사용해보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프로미스 실리콘 턱받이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아기들의 이유식 시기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죠. 실리콘 재질로 만들어져서 세탁이 간편하고 착용감이 부드럽고 편안해요. 또한 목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 흘림 방지 포켓이 있어서 유용하답니다. 디자인도 다양하고 귀엽게 제작되어 있어서 아이들의 관심을 끌어요. 이 제품은 세탁이 쉽고 관리가 간편해서 바쁜 부모님들에게도 추천해요. 아기가 편안하고 부드러운 프로미스 실리콘 턱받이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